안녕하십니까. 전기기사, 산업기사 삼십 일 완성 십 년간 빈출 이론 전력공학 제십사 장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어, 핵분열과 원자력 에너지. 예. 원자력 발전은, 어, 원자핵이 열 중성자와 반응을 하면서 분열을 하는 거죠. 분열을 하면서 중성자가 만들어집니다. 중성자. 이 중성자가 고속 중성자가 되겠습니다. 자, 고속 중성자라고 하니까 이 속도가 어떻게 되냐 해서 속도가 약 이만 킬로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그럼 원래의 열 중성자는 속도가 어떻게 됐는데 이 점 이 킬로미터 per sec가 되겠죠. 즉 만 배의 속도가, 어, 증가하면서 에너지도 영 점 영이오, 음, electron 볼트의 에너지가 예, 이 메가 electron 볼트의 에너지로, 예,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속 에너지를 냉각시킴으로써 다시 열 중성자로 변환을 시키고 원자핵과 반응을 시켜서 다시 핵분열을 발생을 시키면서 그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요? 그래서 E는 엠씨 제곱에서 M이 여기 질량입니다. 연료의 질량, 핵 연료의 질량. 근데 C가 어때요? 여기 빛의 속도죠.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가 되겠습니다. sec에 되는 에너지가 뭐로 바뀌어요? 줄로 바뀐다. 자, 그렇다면은 이 전력양을 알아야 발생한 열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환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킬로와트 아워가 일 킬로와트 곱하기 일 아워가 되겠죠. 일 킬로와트는 천 와트예요. 천 와트 곱하기 삼천육백 sec. 이와 같이 와트와 sec 단위를 곱했을 때 줄이 되죠. 그래서 줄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육승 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고속 중성자가 열 중성자로 되면서 발생되는 열량을 기준 일 킬로와트 아워의 기준 열량과 비교했을 때, 나누었을 때 전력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즉 줄이 킬로와트 아워로 바뀌어진다 해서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육승 줄로 나누어 줘야지만 이 핵분열을 할 때 발생되는 이 열량 에너지를 줄로 환산을 하면은 구 곱하기 십의 십육승이 되는데, 이게 전력량으로 바꿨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해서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육승으로 나누었을 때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십승 킬로와트 아워가 되더라. 엄청난 열량이 되겠죠. 자, 원자력 발전소가, 어, 우리가, 어, 이용을 해야 되는 이 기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은 나번 핵분열 생성 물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라늄은 이제 자연계 상태에서 존재하는 이런 핵연료죠. 그래서 우라늄 구십이, 뭐 왼쪽에서도 되고 오른쪽에서도 합니다. 이게 원자 번호죠. 예, 질량수가 이백삼십팔이, 어, 바로 핵 그 발전 에너지에 사용이 되는 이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연계 상태는 구십이에, 어, 이백삼십팔이 이게 자연계 상태에 존재하는 우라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연료는, 핵 발전에 사용이 되는 핵연료는 이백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구십구 점 삼 퍼센트가 우라늄 구십이에 이백삼십팔입니다. 자, 이것을 핵연료로 만드는, 만드는데 어느 정도가 존재를 하냐? 뭐 영 점 칠 퍼센트가 존재를 하는 우라늄 구십이에 이백삼십오가 되며, 우라늄 그 구십이에 이백삼십오가 바로 핵연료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발전을 통해서 생성이 되는 생성 물질로는 플루토늄이 있습니다. 플루토늄에서 플루토늄은 네, 구십사, 어, 두 번 써였네요. 그래서 구십사에 이백삼십구가 핵연료로 재사용이 가능한 핵연료, 또 생성이 된 핵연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플루토늄은 우라늄의 인공적, 인공적으로 변환한 것으로서 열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답은 보시면은 원자로의 독작용이란 원자로 내에서 핵분열 시 중성자가 핵연료에 흡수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원자 핵이 열 중성자와 이때 결합을 해서 분열을 하죠. 분열을 하면서 중성자가 발생을 하는데 이게 고속 중성자예요. 고속 중성자의 이게 이제 에너지가 있죠. 이 메가 일렉트론 볼트라는 이 어, 중성자인데 이 중성자가 핵 연료에 흡수돼 버리는 현상을 원자로의 독작용이라고 하더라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흡수되는 비율이 핵연료에 흡수되는 비율이 저하돼서 핵분열의 연쇄 반응도가 감소되는 작용의 전력이 결국은 떨어지게 되겠죠. 다음 원자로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자열 중성자료에서 중성자로에서 천연 우라늄과 농축 우라늄이 있고, 우라늄을 농축하는 방법은 이와 같은 원심 분리법에서 레이저까지 있더라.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음. 자, 이 원자로를 그려본다면은 원자로가 되겠습니다. 원자로에서 핵 연료가 되겠죠. 핵 연료에서 자, 급수 펌프, 복수기, 터빈, 자, 이 부분이 열교환기가 되겠습니다. 열교환기, 그리고 냉각제 펌프. 자, 이 기본적인 이제 원자력 발전소의 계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화력 발전소와 비교를 해 본다면은 이 열 교환기가 화력 발전소의 보일러에 해당이 되겠죠. 보일러에 해당이 되더라. 이렇게 해서 같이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제 감속제. 어, 원자핵이 열중성자와 반응을 하면서 이 기하급수적인 핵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핵분열로 발생한, 자, 이거 좀 지우고 보겠습니다. 핵분열로 발생을 한 어, 고속 중성자의 에너지를 감소시켜서 열 중성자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것이, 고속 중성자를 열 중성자로 바꾸는 어, 역할을 하는 것이 감속제며, 바꿀 때 발생된 열을 어때요? 외부로 빼내는 것이 이제 냉각제가 하는 역할이죠. 다시 그러면은 냉각제를 어, 원자로에 입력을 하죠. 어, 입력을 해서 순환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어, 핵분열에서 발생이 된 열이 외부로 전달이 되고 그 열로 물을 끓여서 전기로 만들고 이 전기를 어, 수차 날개를 수차의 어, 수차가 아니라 터빈이 되겠죠. 이제 터빈의 날개를 회전시켜서 발전하는 것이 원자력 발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두 번째 감속제는 핵분열로 발생하는 어, 고속 중성자의 에너지를 감소시켜 열 중성자로 바꾸는 역할을 하면서 이, 이 그 발전된 에너지량이 외부로 전달하게 된다. 감속제로는 경수, 중수, 그래서 두테리움이에요. 중수는 일반 경수는 에이치 투오가 되겠죠. 중수, 흑연, 산화, 베릴륨. 자, 기억하셔야 합니다. 감속제의 종류가 아닌 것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감속제의 구비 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고속 중성자를 열 중성자로 바꾸는 감속제의 중수, 경수, 산화, 베릴륨, 흑연이 구비해야 될 거는 조건은 첫째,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작을 것, 그 원자량이 작은 원소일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험에는 큰 원자 어, 원소일 것 이렇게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감속능과 감속비가 클 것, 감속제니까. 자, 그래서 고속 중성자를 열 중성자로 바꾸어서 다시 반응이 일어나게 만드는 거죠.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어, 제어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제는 중성자의 수를 감소시켜 핵분열의 연쇄 반응을, 그래서 기하급수적인 연쇄 반응을 제어하지 못하면 폭발하겠죠. 결과적으로는 원자폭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어시킴으로써 발전에 적합한 정도로만 조정을 하는 것을 제어제라고 하며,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클 것, 다른 것들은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작아야 돼요. 특히 핵연료 감속제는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작을 것. 그러나 제어제는 흡수 단면적이 커야 결과로 핵 반응을 조정할 수 있어요. 핵 반응, 기하급수적인 핵 반응을 조정할 수 있다. 그래서 흡수 단면적이 클 것 많이 틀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답은 중성자 흡수가 큰 물질로서는 카드뮴 종류 중요합니다. 붕소, 하프륨, 카드뮴, 붕소, 하프륨 해서 제어제가 아닌 것. 자, 감속제, 제어제, 냉각제 세 가지 구분을 하셔야 되겠죠.
자, 다음 어, 냉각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각재는 원자로 내에서 발생한 열 에너지를 고속 중성자가 가지는 이 메가 일렉트론 볼트의 그 에너지량을 말해요. 배출시킴과 동시에 노내의 온도를 적당한 값으로 유지해야 안정적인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냉각재가 있다. 그래서 냉각재 구비 조건, 그래서 냉각재 구비 조건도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비열과 열 중 전도율이 클 것, 열 용량이 클 것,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은 그러나 작을 것. 잘 기억해야 됩니다. 핵연료, 감속재, 그리고 냉각재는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작아야 된다. 다만 제어제만 흡수 단면적이 클 것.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열 전달 특성이 좋고 비등점이 높을 것, 이렇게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발전용 원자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전용 원자로에서 어, 먼저 가압수형 원자로 해서 피더블유알, 그래서 Pressurized, W가 water겠죠. Water reactor. 그래서 이니셜 피더블유알에서 어, 원자로 내에 전기가 발생하지 않게끔 그래서 압력을 가해서 어때요? 다른 곳에서 전기 발생기에 의해서 전기를 발생을 시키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료에 삼 내지 오 퍼센트 저농축 우라늄 형태로 가공해서 사용이 되며, 예, 감속재와 냉각재로 경수를 사용한다고 해서 가압수형 경수로라고 합니다. 가압수형 경수로가 피더블유알이다 해서 약의 명칭 기억을 해주시고 외우기도 좋아요. 경수로니까 이제 감속재와 냉각재가 경수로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우라늄은, 아, 연료는, 핵연료는 농축 우라늄을 사용한다. 농축 우라늄을 핵연료로 사용하고 냉각재와 감속재는 경수다. 예, 비등수형 원자로 해서, 해서 boil이라 뜻입니다. Boiling 해서 water reactor.
뭐 boiled 하면 되겠네요. Boiled. 그래서 pressurized, 압력을 받은. 자, 비등수형 어, 원자로는 원자로 내에서 전기가 발생해서 이 전기로 직접 터빈을 구동시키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료의 삼 퍼센트 정도의 역시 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고 있고요. 감속제와 냉각제는 경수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어, 비등수형 원자로는 이천십일 년에 쓰나미로 의해서, 어, 후쿠시마, 어, 일본 원전에서 채용이 된 방식이 비등수형 원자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이십팔 퍼센트 많은, 어, 원자로가 가압수형 원자로를 사용하며 우리나라에서 설치가 된 원자로가 가압수형 원자로. 비등수형 원자로는 원자로 내에서 직접 전기를 발생을 시키니까 어때요? 방사성에 노출된 전기가 터빈까지 외부로 유출이 돼버립니다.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죠. 그러나 이 가압수형 원자로는 어떻게 되나요? 외부에서 이 전기로 만드는 전기 발생기가 따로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정된 방식이 가압수형 원자로 방식이다 하는 것도 어, 상식적으로 좀 기억을 하시면은 어, 공부하시는데 재미가 있겠죠. 다음 이제 고속, 어, 고속 중성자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 중성자로 해서는 고속 정식로라고도 해요. 고속 정식로에서 에프비알이라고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F니까 fast가 되겠죠. Fast breeder reactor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글자를 빨리 쓰는 게는 원어는 시험에 나오지 않는다. 해서 이니셜, 이니셜이 왜 에프비알이 됐냐라는, 어, 그러니까 고속 정식로 에프비알 맞겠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속 정식로에서는 연료로서 소비된 양과 핵분열 결과 새로 만들어지는 연료. 그래서 어때요? 조성이 조합이 된 연료를 플루토늄이죠. 플루토늄 구십사에 이백삼십구가 되겠죠. 이백삼십구의 플루토늄 핵연료에서 그럼 어느 정도가 정식이 되는데 정식비가 일 점 일에서 일 점 사 정도의 정식비를 보이고 있어서 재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전환비가 일보다 커지는 정식이고 정식비가 일보다 크다, 일 점 일에서 일 점 사가 되며 고속, 어, 중성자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어때요? 요거는 감속제가 필요치 않다. 감속제가 불필요하며 냉각제로는 나트륨을 사용한다는 것이 다른 방식에 비해서의 어떤 특이점이죠. 그래서, 어, 기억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참고로 원자로별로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 가스 냉각로. 시험에 출제가 되는 것만 좀, 어, 제가, 어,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냉각로에서 이 연료는 천연 우라늄을 사용하고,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감속제는 흑연, 냉각제는 탄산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료, 감속제, 냉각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두 번째에서, 어, 가압수형 뭐 원자로에서 가압수형 뭐 경수로, 원자로인데 경수로에서 피더블유알이 되겠습니다. 연료는 농축 우라늄을, 농축 우라늄을 쓰고 있다. 그리고 감속제와 냉각제는 경수를 쓰고 있다. 경수. 세 번째, 비등수형 경수로 해서 비더블유알이 되겠죠. 비더블유알은 역시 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고 감속제와 냉각제로는 경수를 사용하고 있다. 네 번째, 중수로에서 중수로 캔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캔두는 캐나다 듀테리움, 중수란 뜻이에요. 듀테리움 우라늄의 약어가 되겠습니다. 원어는 뭐 캐나다, 캐나다에서 개발된 듀테리움 우라늄에서 중수로다. 그래서 연료는 천연 우라늄과 농축 우라늄을 같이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역시 감속제는 중수고 냉각제는 탄산가스를 사용하고 있다. 다섯 번째, 고속 정식로.
이제 에프비알이죠. 에프비알에서 연료는 그 농축 우라늄과 우라늄과 플루토늄. 플루토늄이 정식이 되니까 플루토늄을 연료로 사용할 수 있다. 플루토늄은 자연계 상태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 핵 반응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감속제는 없어요. 어, 그리고 냉각제는 나트륨을 쓰고 있다. 해서 원자로별 연료, 감속제, 그리고 냉각제 알아봤는데 시험에 그래서 출제가 되는 이 원자로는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가 있더라 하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어, 새로운 신기술을 적용한 엠에이치디 발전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에이치디 발전 방식은 그래서 엠에이치비 원어가 magneto hydro 어, 다이나믹 발전 방식이다 해서 엠에이치디 발전 방식입니다. 자, 발전 방식은 자, 첫째로 어떤 원리를 사용하냐. 전기 전도성 유체, 전기 전도성 유체를, 자, 그럼 전기 전도성 유체는 어떤 것이 있더냐? 이온화 가스, 이온화된 가스나 금속 액체와 같은 것을 고속으로 자기장을 통과시킵니다. 통과시킬 때 발, 발생이 되는 자, 어떤 거요? 초전력을 전기 에너지로 발생을 시키는 방식을 엠에이치디 방식이라고 하더라. 뭐, 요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엔에이치디 발전이란 전자 유체역학을 이용한 것으로서 자계 중에 도전성 유체, 전기 전도성 유체인 이온화가스나 금속 액체를 직각 방향, 어, 고속으로 통과시키면은 직각 방향으로 기전력이 발생이 되는데, 그 초전력이 발생이 되는데, 이를 전기 유도 법칙에 의해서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것을 예, 자계와 전계 이렇게 되겠죠. 전기장에 전기장에 초고속으로 전기 어, 전도성 유체, 그리고 전계를 만들었으면 다시 또 자기장, 자기장에서 전계, 자, 이와 같은 전계와 자계, 자계와 전계의 관계에서 어, 발생시키는 이 기전력을 이용하는 방식이 엠에이치디 방식이고, 이제 새롭게 개발이 돼서 어, 적용이 될 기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고 어, 빈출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